골프가 좋은 이유 101가지. 여덟 번째 이야기, 골프가 준 선물, 부끄러움의 정체. 한국에서의 첫 라운드가 언제 어느 골프장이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레이크사이드 CC가 분명히 처음 가본 곳이라는 건 또렷한데 그날은 비가 와서 클럽하우스에서 기다리다 그냥 왔고 대체 내 한국에서의 첫 라운드는 어느 골프장이었는지 정말 오리무중입니다. 아마 2007년 10년간의 한국 생활을 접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며 애써 한국에서의 기억을 지우고 싶었던 마음의 사이드 이펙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느 골프장인지도 기억이 나지 않으니 당연히 라운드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누구와 쳤는지도 기억이 없습니다. 이런 건 기억이 나야 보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는 어제 일처럼 또렷하게 기억이 납니다. 사람의 뇌는 감정이 결합된 시간의 기록을 잘 잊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황으로 보면 1996년이었겠지요. 비록 지난 8년간 미국에서 한국을 잊고 살아왔었지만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 넘게 살아온 한국, 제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은 거의 없었습니다. 라운드를 마친 후 목욕탕 라카에 옷을 벗어 걸고 늠름할 건 없지만 뭐 그냥 자연스럽게 목욕탕 쪽으로 난 복도로 나섰습니다. 복도에 들어서자마자 앞쪽으로 팬티를 입은 채로 한 손에 또 다른 팬티를 쥐고 걸어가는 남자가 보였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죠. 뭐야, 목욕탕으로 가는데 왜 팬티를 입고 가지? 아니 그리고 팬티를 갈아입을 건가? 왜 가지고 가는 거야? 신기하네. 그런데 맞은편에서 목욕을 마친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나 할 거 없이 모두 팬티를 입고 있었습니다. 모두 팬티를 입고 있다는 걸 알아채는 그 순간 그들의 눈에 비칠 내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 사람은 왜 홀딱 벗고 저러는 거야? 라는 그들의 생각에 얼굴이 후끈해졌습니다. 뛸 수도 없고 목욕탕까지 가는 길이 왜 이렇게 긴 건지. 샤워를 하면서도 라카로 돌아갈 길을 생각했습니다. 수건으로 가리고 갈까 생각도 했지만 그건 더 우스워 보일 것 같았습니다. 탕 속에 들어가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내가 왜 이런 고민을 하지? 남자들끼리인데 목욕탕에서 녀석을 가리는 게 무슨 큰 의미가 있어? 대단한 예의범절도 아니고 말이야. 그리고 거기가 무슨 비밀의 정원도 아니고 차이가 난다고 해도 고만고만 도토리 키재기인 것들인데 말이야. 결론은 에라이 모르겠다 였습니다. 라카까지 또 한 번 나 홀로 스트리킹을 했습니다. 최대한 서두르지 않는 걸음걸이로 떳떳하게 걸으려 했는데 라카로 가는 시간은 오히려 두 배는 더 길어진 것 같던 기억이 또렷합니다. 옷을 벗는 것에 너무 무심한 인간형이라 그랬을까요? 일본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도쿄 근처 골프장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본을 카피하던 시절이었으니 골프장도 비슷하리라 여겼습니다. 라운드를 마치고 당연하고 익숙하게 라카 앞에서 옷을 벗고 한 손에는 팬티를 들고 팬티만 달랑 걸친 채 탕으로 향하는 복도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아뿔싸 뭔가 이상했습니다. 나를 뺀 모든 사람들이 보스턴백을 들고 골프복 그대로 탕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주오는 사람들도 일반복으로 완전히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이미 한국에서 한번 겪었던 터라 이번엔 바로 눈치챘습니다. 팬티만 걸치고 활보하는 내 모습이 일본 사람들 눈엔 어떻게 비칠지 헛웃음이 났습니다. 두 번째 낯팔림이었습니다. 다시 라카로 돌아가 옷을 입고 목욕탕으로 갈까 생각도 했지만 그건 더 어이가 없는 행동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꿋꿋이 팬티만 걸치고 목욕탕으로 향했습니다. 사람들이 탕 입구에 놓인 커다란 바구니에 보스턴 백을 올려놓고 옷을 벗더군요. 오케이, 이제 알았어. 다음엔 나도 옷을 입고 와야지. 탕 안에도 혹시 뭐 다른 게 있나 조심스레 살폈습니다. 다행히 거의 똑같았습니다. 바가지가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할 뿐이었습니다. 시원하게 샤워를 하고 탕을 나섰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20대 여자가 내 쪽으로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어머나! 순간 생각이 급하게 엉키며 수건으로 녀석을 가리고 싶은 충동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지도 남자라고 수컷 행세를 하고 싶었는지 가리는 대신 슬쩍 몸을 돌려 혹시 모를 그녀의 시선을 피했습니다. 일본 온천에는 남녀 혼탕이 있다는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하지만 실제 그런 곳에 가면 할머니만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고요. 문제는 내 앞에 있는 저 여자가 20대가 분명해 보인다는 것과 그녀는 옷을 입었고 나는 홀딱 벗었다는 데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남자들도 모두 마찬가지였지만요. 슬쩍슬쩍 그녀의 위치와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살폈지만 그녀는 여자로 느낄 수 있는 건 모두 표백된 흰 종이로 만든 사람 같았습니다. 살짝 고개를 숙이고 일을 처리했을 뿐 주변으로 시선을 돌리는 일도 없었고 관심도 없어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도 화장실에서 흔하게 마주쳤던 청소 아주머니들이 있었지만 내가 홀딱 벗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나이 많은 여자가 주는 편안함이 있었는데 20대 여자 앞에 나만 홀딱 벗고 모든 걸 노출시켜야 한다는 상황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잡생각이 넘쳤습니다. 혹시라도 그녀가 내 녀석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 얼마나 많은 녀석들을 보았을까? 남자가 얼마나 우습고 한편 또 자연스럽게 느낄까? 아마 흥미를 싹 잃어버렸을지도 몰라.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러다 혹시 부끄러운 사람은 홀딱 벗은 내가 아니라 유일한 여자이고 혼자서만 옷을 입고 있는 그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거나 첫 경험에 긴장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얼른 팬티를 입고 혹시라도 그녀의 시선에 걸릴까봐 복근에도 힘을 주었습니다. 그때 생각을 하면 지금도 헛웃음이 납니다. 부끄럽다, 떳떳하지 않다, 쑥스럽다 라는 말은 주로 낯, 체면, 양심 같은 단어들과 짝을 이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몸과 마음이라는 두 가지 방향을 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국은 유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지만 못지않게 서구 세계관의 기초를 이루는 기독교의 영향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부끄럽다 혹은 수치스럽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는 shame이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shame은 기독교에서는 매우 중요한 관념입니다. 아담이 사과를 먹고 부끄러움을 알면서 죄가 시작되었으니 어쩌면 부끄러움이 중요한 화두가 되는 건 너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아담과 이브를 그린 그림은 대개 손과 나뭇잎으로 성기를 가리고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부끄러움을 사람들에게 짓밟히는 일을 당했고 기도해도 응답을 받을 수 없게 되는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불임, 남편과의 사별을 통해 과부가 되는 것, 신앙적이지 않은 행위, 성적으로 부도덕한 행실, 벌거벗음, 전쟁에서 패해 포로가 되어 당하는 모욕, 도둑질, 구걸 등이 있는데요. 8개 항목 중에 절반인 4가지가 성과 관련된 사항이고 주로 마음보다는 몸 자체에서 일어나는 행위나 상태에 대한 것이더군요. 유교의 경우 처음 공자의 가르침은 조금 더 정신적인 부끄러움을 강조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아는 유교적인 문화나 관념은 훨씬 더 외형적이고 신체적인 부분에 방점이 찍혀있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남녀 7세 부동석이 옛날 이야기이기는 하지만요. 팬티도 안 입어서 부끄러웠고 팬티만 입어서 부끄러웠던 그때 우리가 부끄러워야 하는 이유는 정말 몸 때문인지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 마음 안에 깃든 시커멓거나 하얀 생각 때문인지 질문은 결국 골프가 제게 준 선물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은 내 상태나 마음이 어떻건 다른 사람과 다르면 무조건 느껴야만 하는 의무일까요? 골프는 알고 있지만 답 대신 질문을 선물한 것 같습니다. 골프를 치면 마음이 고스란히 다 드러납니다. 누구에게 드러나냐고요? 물론 자기 자신에게죠. 자신을 감추는 기술을 기르고 익숙해져야 더 편안해지는 세상에서 살다 보면 드러난 자신을 마주하는 기회는 점점 더 적어집니다. 골프 덕분에 저는 언제나 그 기회가 가깝습니다. 그래서 골프가 참 좋습니다. 고맙고요.